서울우유가 다음 주부터 우유 제품의 가격을 올리기로 해 밥상 물가가 또 한 번 들썩일 전망입니다. 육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내 최대 우유업체인 서울우유가 우유제품 가격을 빠르면 다음 주부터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. 업계에 따르면 서울우유는 대형 할인점과 슈퍼마켓 등 유통 매장과 다음 주부터 우유 가격을 십 퍼센트 정도 인상하는 계획을 논의했습니다. 우유 가격 인상이 이루어지면 현재 소매점에서 이천이백 원인 일 리터들이 흰 우유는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로 오르게 됩니다. 서울우유가 우유 제품 가격을 올리기로 한 것은 지난 팔월 십육일부터 낙농농가가 유제품에 납품하는 원유 가격이 리터당 백삼십팔 원 인상됐기 때문입니다. 당초 서울우유 등 유업계는 원유 가격 인상과 동시에 우유 제품 가격을 올리려 했지만 정부 당국의 물가 인상 우려에 따라 두 달 가까이 가격 인상이 미뤄졌습니다. 하지만 업계에서는 업체별 누적 적자가 심해짐에 따라 시월에는 가격 인상을 단행하기 위해 움직여왔습니다. 업계 최대 업체인 서울우유가 우윳값 인상 계획을 구체화함에 따라 남양유업과 매일유업 등 다른 유업체들도 조만간 우윳값 인상 움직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. 앞서 우유업체는 우윳값 인상을 업계 자율에 맡겨달라는 취지의 탄원서를 농림수산식품부에 내는 등 반발 움직임을 가시해왔습니다. 또 우유제품 가격 인상이 구체화되면 우유를 주원료로 하는 빵과 커피 음료 등의 가격도 연쇄적으로 인상될 가능성이 높아 서민들의 밥상 물가는 또 한 번 들썩일 전망입니다. 씨비에스 뉴스 육덕수입니다.